안녕. 잘 안 보이죠? 저는 지금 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. 제주도 같이 갔던 친구 만나서 치킨 먹을 겁니다. 우와.
데드리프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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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은! 아, 짜증나! 말 안 해줘!
데드리프트! 한 번 더 해줘.
몰라.
좀 예쁘게 해.
데드리프트? 데드리프트. 날 또라이로 알 거야, 모두가.
나를 감시하는 저 스파 스파 스파라이.
나를
지금 이 품목들 단종인지 유지인지 그거만 좀 체크 여기다 해줘요.
네. 네. 단종만 표시해드릴게요.
아, 그러세요? 그 어디서 들었지? 메모에서 들었나? 감사합니다. 네.
신발. 단종, 단종. 그치? 어? <laughs> 그럼 대리님 탈락. <laughs> 아쉽게 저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. 신바, GS 코드 삭제했어? <laughs> 어? 아닌데 두 개가 다시 돌아왔는데? 뭘 물어? 대리님 했어요?
그냥 아까 매핑한 거 매핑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다른 코드가 추가됐어.
어디 어떤 거? 나
GS. 아, GS. GS 안 주셨는데요? 코드?
맞아요, 아직 안 준 것 같아요.
아하. <laughs> 어.
이렇게 보여야 돼.
저 더 이상은 못 꺾어서. <laughs> 블러셔는 요런 색이죠. <laughs> 빨대가 깊이 있네요. 안 나오는데? 핸드크림을 추천해드릴게요. 원래 이게 제일 좋은데 이게 신상으로 나왔어요. 이건 딸기고 이건 자몽.
차마 말을 걸 수가 없어.
딸기가 조금 더
어, 알아.
<laughs> 그만할게요.
꼭 넣어줄게.
형은 썸네일 만들자. 아, 아니. 하긴 내가 센터에 있으면 좀 이상하지. 제니 출연하실래요? <laughs> 안녕.
오늘 점심은 사무실이 아니라 휴게실에서 먹어요. 이거 튀김우동. 왜냐면 이 사람들이 지금 다이어트를 한다고 이렇게 먹는데요. 계란 3개와 고구마 하나랑 이거는 백대리님의 요리.
닭가슴살.
불닭 소스를 애써 숨기고 있는 모습. <laughs> 뭐야?
맞아, 맞아. 그래서.
좋아지는 눈빛 감추지 마줘. 우리 집 빼줘. 빼빼로데이 기념 겸.
그치.
어머 깜짝아. 어머 깜짝아.
나의 멋있는 모습을 담아준.
이것은 <laughs> 트리플 쇼크라는 거예요. 아, 쇼크! 대리님이 사주기로 했어요. 이거랑 같이
요즘 성은이 최애.
커피. 그리고 이건 뭔지 모름. 트리플 쇼크.